안녕하세요, 정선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불편이라는 주제로 환경보호에 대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최근에 뱃속에 플라스틱이 가득한 동물 영상을 보고 너무너무 충격을 받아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뭐가 더 있을까 찾아보고 알게 된 것, 그리고 제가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면서 함께 실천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근 중국에서 재활용품의 일부를 수입 중지를 하면서 이슈가 되고 많은 분들이 텀블러 사용과 에코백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뷰티 브랜드에서는 동물성 성분을 첨가하지 않은 화장품을 생산한다든지 또 환경 캠페인, 또 생분해되는 용기를 제작하거나 불필요한 포장지를 최소화한다는 추세입니다. 놀랍게도 플라스틱이 사용되는데 오 초, 생산되는데 오 분, 썩는 데는 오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환경을 사랑할 수 있는 실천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텀블러 사용하기. 커피를 텀블러에 테이크아웃하면 에코 할인 되는 거 알고 있나요? 이디야에서는 이백 원 할인이 되었어요. 이렇게 테이크아웃해서 어디를 갈까요? 일주일에 네다섯 번은 꼭 가는 헬스장입니다. 평소 수분 섭취를 가장 많이 하는 곳이라 텀블러가 없으면 낭비가 엄청나요. 대부분 종이컵을 한 번씩 쓰고 버려서 많은 분들에게 텀블러를 전수하고 싶은 곳입니다. 음식물 남기지 않기, 에너지 낭비 및 온실가스 배출, 그리고 악취와 수질 오염까지 되는 음식물 쓰레기는 환경 문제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사실.
브이로그 찍으려고 찍은 찍다가 진짜 많이 찍었는데 편집하는 거 까먹어서 너무 오래돼서 하기 싫어.
진짜 여기 개인적으로 최애 식당이에요.
그래, 그래서 나 영상 엄청 많이, 많이
여기 가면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손수건 사용하기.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진이 뭐 먹을래? 나는 아까 커피 마셨어? 아니, 나도 커피 먹을래. 아까 먹었어.
텀블러 대여도 가능하고 개인 텀블러 지참 시 에코 할인 오백 원이 돼요.
플라스틱 용기 없이 세제를 소분 판매하는 가게이기도 합니다. 환경보호에 동참하는 멋진 카페입니다.
좀 이따가 이거 사야
이런 스티커도 팔더라고요.
안 할 거야.
제 가방에 꼭 있어야 하는 필수템 중에 하나가 물티슈인데요.
나 손수건 있어. 나 손수건 있어. 뭐라고? 빨면 되지.
그래서 손수건만 가지고 다니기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만큼 절약했다는 뿌듯함이 크더라고요.
감기 때문에?
동생이 코 푼다고 해서 주고 흘린 음료도 닦았어요.
찐득해. 물티슈 쓰면 안 되겠지? 안 되겠지? 멍청이? 돼. 음, 조금 찝찝하긴 하지만 참아봅니다, 오늘은.
다회용 용기 사용하기. 자취생을 위한 청구입니다. 다회용 용기를 들고 가서 따끈한 떡볶이와 김밥을 담아갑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하나? 아니요. 네.
맛있겠다, 어째.
소풍 온 느낌으로 먹을 수 있어요. 그 밖에 나무 심기나 에코백 사용하기, 그리고 음, 외출 시에 전기코드 뽑기, 샤워 시간 줄이기 등이 있는데요. 제가 말한 거 이외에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함께 공유합시다. 그럼 여러분도 환경 보호를 위해 작은 거 하나부터 화이팅!